매일예배 7월 29일 금보다도 더 귀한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신명기 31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기록하여 주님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에게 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였다. 일곱 해가 끝날 때마다 곧 빚을 면제해주는 해의 초막절에 곧 이스라엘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뵈려고 그분이 택하신 곳으로 나오면 당신들은 이 율법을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읽어서 그들의 귀에 들려주십시오. 당신들은 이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만이 아니라 성 안에서 당신들과 같이 사는 외국 사람도 불러 모아서 그들이 율법을 듣고 배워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도록 하십시오. 당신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차지하는 땅에 살게 될 때에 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당신들의 자손도 듣고 배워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율법을 제사장들과 장로에게 주었습니다. 율법책의 보관과 백성에 가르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모세는 안식년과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모이면 율법을 읽어 들려주라고 합니다. 광야에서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가나안에서 하나님을 감사하며 신앙을 점검합니다. 모세는 성안에서 같이 사는 외국 사람도 불러 모아서 율법을 듣게 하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율법을 듣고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여 지키게 합니다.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에 자손들에게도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듣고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세대를 이어 계속되게 하라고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규칙적으로 모든 사람과 모든 세대에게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산으로 가서 기도하시며 하나님과 교제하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 백성들의 마음에 넣어주시며 감사하게 하신 분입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리더에게 신앙교육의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듣고 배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이 지키도록 모범을 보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합니다. 성경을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하여 읽겠습니다. 자녀들에게 신앙생활의 모범을 보이겠습니다.